네, 이번 시간은요, 커팅블록 색칠하기 시간입니다. 자, 도안을 보시면요, 여기 곰 그림이 그려져 있죠. 이 도안에 있는 그림을요, 옆에 있는 격자판에 똑같은 줄과 칸에 색칠을 해서 똑같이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있는 색깔들은 어떤 색깔들이 있죠? 이 색깔들을 찾아서 필요한 색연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갈색, 그리고 주황색, 그리고 검은색이 있죠? 이렇게 총 세 가지 색상의 색연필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다 되셨나요? 그럼 본격적으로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 줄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갈색부터 시작할 건데요. 첫 번째 줄에 갈색이 어디에 색칠되어 있나요? 중앙선 기준으로 양쪽이 똑같이 색칠되어 있는 형태인데요. 첫 번째 줄은 중앙선 기준 왼쪽 1, 2, 3, 오른쪽 1, 2, 3이 색칠되어 있습니다. 그럼 격자판에도 똑같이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1, 2, 3, 오른쪽 1, 2, 3 이렇게 색칠하면 되겠죠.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도 자, 첫 번째 줄 색칠이 끝났습니다. 두 번째에 갈색 색연필이 필요한 곳을 찾아볼게요. 두 번째 줄은 중앙선 기준 왼쪽 1, 3, 4, 5, 오른쪽 1, 3, 4, 5가 갈색으로 색칠되어 있죠? 그럼 두 번째 줄 똑같이 격자판에 색칠해 보도록 할 건데요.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1, 3, 4, 5, 오른쪽 1, 3, 4, 5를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줄도 갈색이 필요한 부분 먼저 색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색칠을 했고요. 오른쪽도 똑같이 색칠해 볼게요. 자, 그럼 다음 세 번째 줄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줄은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1, 2, 3, 4, 5, 오른쪽 1, 2, 3, 4, 5가 색칠이 되어 있네요. 세 번째 줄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1, 2, 3, 4, 5, 오른쪽 1, 2, 3, 4, 5가 갈색으로 색칠되어 있으니까 똑같이 따라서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선 기준 왼쪽 색칠했으니까 오른쪽도 색칠합니다. 자, 세 번째 줄까지 색칠을 완료했죠? 그럼 네 번째 줄 가보겠습니다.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3, 4, 5, 중앙선 기준으로 오른쪽 2, 3, 4, 5가 색칠되어 있죠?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3, 4, 5, 중앙선 기준으로 오른쪽 2, 3, 4, 5 똑같이 갈색 색연필로 색칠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네 번째 줄까지 갈색 색연필이 필요한 부분을 색칠했죠? 그럼 다섯 번째 줄로 넘어갈게요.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3, 4, 5, 오른쪽 2, 3, 4, 5가 갈색으로 색칠되어 있으니까 이 격자판에 똑같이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3, 4, 5, 오른쪽 2, 3, 4, 5를 색칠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여섯 번째 줄로 넘어가 볼게요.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4, 5, 오른쪽 2, 4, 5가 갈색으로 색칠되어 있죠? 여섯 번째 줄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4, 5, 오른쪽 2, 4, 5 색칠 똑같이 갈색으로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2, 4, 5 오른쪽 역시 2, 4, 5를 색칠해 줍니다. 그럼 일곱 번째 줄로 넘어갈게요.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3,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3이 갈색으로 색칠되어 있으니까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3, 오른쪽 2, 3을 갈색으로 색칠해 볼게요. 좋습니다. 그럼 여덟 번째 줄로 넘어갈게요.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3, 오른쪽 2, 3이 색칠되어 있네요. 여덟 번째 줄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2, 3, 오른쪽 2, 3 똑같이 갈색으로 색칠해 봅니다. 오른쪽도 똑같이 갈색으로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아홉 번째 줄로 넘어갈게요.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3, 4, 5, 오른쪽 3, 4, 5가 색칠되어 있죠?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3, 4, 5, 오른쪽 3, 4, 5 이렇게 갈색으로 똑같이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줄까지 갈색 색연필이 필요한 부분을 색칠했습니다. 그럼 열 번째 줄 가볼게요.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5, 오른쪽 5 이렇게 색칠하면 되겠죠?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5, 중앙선 기준으로 오른쪽 5. 색칠을 완료하시면 갈색 색연필이 필요한 부분은 채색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주황색이 필요한 부분이 어디 있나 살펴보고 주황 색깔로 색칠해 볼게요. 두 번째 줄에 있네요. 두 번째 줄 2번, 2번이 주황색으로 색칠되어 있죠? 두 번째 줄을 찾아서 2번, 그리고 2번 똑같이 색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어느 부분이 주황색으로 색칠되어 있나 살펴보니까 일곱 번째 줄이네요. 중앙선 기준으로 4번, 4번이 주황색으로 색칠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줄 중앙선 기준으로 주황색 색연필이 4번에 4번에 색칠되어 있으니까 차근차근 똑같이 색칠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줄을 찾아가 보시면요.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4번, 5번, 오른쪽 4번, 5번에 주황색 색연필 색칠되어 있죠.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4번, 5번, 오른쪽 4번, 5번 똑같이 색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그럼 주황색 색연필이 필요한 부분도 모두 색칠을 완료했고요. 나머지 한 가지 색깔, 검은 색깔로 나머지 부분을 칠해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부분에 3번에 검정 색깔이 양쪽에 칠해져 있으니까 여섯 번째 줄을 찾아서 검정색 색연필로 채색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줄도 검정색 색연필이 필요한 부분이 있죠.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5번, 오른쪽 5번, 중앙선 기준으로 왼쪽 5번, 오른쪽 5번을 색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색칠이 안 된 부분이 있나 없나 잘 살펴보시고요. 다 색칠이 되었죠. 그림을 보시면 이 곰 모양이 완성되었는데요. 격자판을 보시면요. 이 어르신분들께서도 똑같은 모양의 그림이 완성되었나요? 네, 그럼 모두들 잘 하셨습니다.